우리들의 이 몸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를 해야 되느냐? 명상을 해라. 불교는 참선을 하고, 기독교는 기도를 하고, 천주교는 묵상을 열심히 해라. 여기 경허선사, 우리 해암사부님의 스승이신 만공사부의 스승이신 경허선사님의 참선곡을 오늘 이천 년 마지막 시간에 읽어드리는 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또 이름으로써 저도 선법에서 받은 우리 한의학의 은혜, 한의학은 도전하다 실패한 놈이 어느 날 참선 공부하다 한의학이 조금 열렸거든요. 그거 가지고 십칠 년 동안을 한의과 학생들을 주물렀다 폈다 해도 아직도 할 말이 남았다니까요. 경허선사 참선곡. 홀연히 생각하니 도시몽중이로다. 천만고의 영웅호걸 북망산의 무덤이요. 부귀문장 쓸데없다 황천객을 면할사냐. 이렇게 나가는 거고. 부귀문장이 무슨 필요가 있어. 천하 없는 영웅호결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거예요.
호련히 생각하니 도시몽중이로다.
다 꿈속의 일입니다.
천만고 영웅호걸 북망산에서
옛날에 송광사에서 제가 행자 생활할 적에 법정 스님이 계신 절에 딱 놀러 가보면 대몽각이라
문장 연할 라
큰 꿈을 깨라 그랬습니다.
그 끝에 있으리요 바람 속에 등불이라.
이 몸이 불 끝에 있으리요 바람결에 등불이더라.
삼계대사 부처님이 정령이 이르되
그런 얘기. 자, 이래서 우리들의 꿈이라는 것이 바로 이 육체도 꿈이더라 이런 얘기요. 장자가 어느 날 깨서 보니까 어젯밤에는 자기가 꿈속에 나비가 돼서 날아다녔는데 깨보니까 인간이에요. 오호, 나비가 인간이 된 건지, 그렇죠? 나비인데 내가 인간의 꿈을 꾸고 있는 건지 인간이 나비의 꿈을 꾸는지 나는 모르겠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삼계의 나그네가 돼서 지구상에 태어나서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이 고해바다 태어나서. 그런데 이것을 이슬처럼 꿈처럼 대인은 큰 사람은 자기 자신을 무시해버린다고 그랬어요. 병을 무시하는 사람, 병을 잊어먹는 사람을, 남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은 중병에 걸려도 날 수 있다고 시노하라라고는 일본의 유명한 관절염 치료 의사가 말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고해지만 잘 생각하면 이 몸이 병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각자 자기 나름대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 꿈을 깬다면, 꿈이라고 하니까 또 저 해몽 좀 해주세요. 해몽 좀 해주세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이 자체가 지금 꿈입니다. 이게. 이 자체가 하나의 환술, 하나의 무슨 요술 같은 거, 요술 같은 거. 저 중국에 유명한 해몽가가 있었습니다. 아주 얼마나 잘 맞추는지 어느 날 애기 밴 임신, 쌍둥이 밴 것까지 합해서 세 사람을 알아맞혔어요. 그러니까 황제가 놀래가지고 그 사람 좀 한번 들어와 보라고 그래라. 내가 한번 시험을 해보리라. 그래가지고서 내가 말이야 기와장에서 갑자기 돌이 떨어지는 꿈을 꿔서 어젯밤에 그러니까 이 해몽가가 폐하, 후궁 중에 누가 다칠 꿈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당장 잡아쳐넣어라. 당장 하옥하거라. 내가 지금 거짓말을 시켰는데 진짜 꿈처럼 이놈이 이 얘기를 해? 그래서 막 하옥시키려고 막 하는데 폐하 하면서 내시가 달려오는 거 있죠. 폐하, 폐하가 사랑하는 아무아무개 후궁이 지금 기와장에 맞아서 쓰러졌습니다. 그래요. 응? 아니 그게 웬일이야 지금? 야, 내가 말을 만들었는데 임마 네가 어떻게 그걸 예언을 하냐. 그러니까 폐하, 꿈속에서 꾸는 꿈도 꿈이고 깨어서 생각하는 것도 꿈입니다. 신지유자 위지몽자라 정신이 한번 싹 나와서 논일고 있는 것이 바로 일컬어서 꿈입니다. 우리가 입살이 보살이란 말 있죠. 왜? 꼭 재수없이 무슨 말하고 나면 재수없는 일 벌어지죠. 예? 그렇죠? 우리가 우연히 일으키는 한 생각, 이것이 여러분들의 경락의 허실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이천 년을 보내는 우리 마지막 강좌에 이제 한 생각이 우리들의 질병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한 생각 이전을 중이라고 하고, 한 생각 이전을 중이라고 하고, 생각이 일어나서 울을 자리 가서는 울고 웃을 자리 가서는 웃는 거, 이걸 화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생각 이전에 중, 태극, 무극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경락을 확 뚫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의학이면 천만에 우리는 원을 그려놓고 이 원만 깨달으면 침체된 질병이 대번에 회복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 한 생각이 얼마나 복잡 미묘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선가에서는 아예 선문답으로 옛날에 운문선사가 말씀하시되 한 생각이 일어나도 죄가 된다 하시니 제자가 묻기를 한 생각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는 어떠합니까? 라고 물으니 죄가 수미산과 같이 크다. 수미산이라는 것은 불교에서 얘기하는 큰 산을 얘기하는 거고 죄가 태산과 같이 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자가 벙쪘어요. 아니, 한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데 뭐가 죄가 있단 말이야? 이거는 일종의 선문답으로 사람들의 생각을 거두절미, 대가리도 자르고 끄트머리도 자르는 화두법이라고 하는 일종의 한 생각 이전으로 돌이키는 선문답의 세계도 있습니다. 워낙 어렵다 보니까 선문답 같은 소리 하지 마라, 귀신 씨나락 같은 소리 하지 마라 그러지만 알고 보면 다 우리들의 본체로 돌아가자 이거죠. 본심으로 돌아가자. 열두 경락이 다 소통이 되려면요, 열두 경락을 일일이 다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열두 경락을 잊으면 됩니다.
언젠가 여기 나왔던 뭐, 어, 그 대학교, 어, 그 건축학 어, 교수가 그랬죠. 발에 신발이 맞으면 신발을 잊어먹지 않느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모든 덕성이라고 하는 것은 봄의 덕성, 원, 형, 리, 가을의 덕성, 겨울의 덕성, 이렇게 종합적으로 주역에서도 원코, 형코, 리코, 정코 하면 기랄이라 그러지만 이 전체성이라는 건 이미 한 생각 이전에 전체성으로 돌아가 다 포함한다는 것은 다 자기가 아무 때나 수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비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정한 여러분들의 건강이라는 것은 기도해갖고 금식하면서 나선 거, 좋아하는 음식 끊고 일구월씩 기도하는 그 마음속에 어느 날 텅 비다 보니까 예수님이 강림하고 그냥 목탁 소리가 지금 들린지 안 들린지 열심히 땀을 뻘뻘 흘리고 막 천배라고 삼천배 하다가 어느 날 지극정성이 통하지 건달처럼 건 예수님 예수님 부처님 부처님 한다고 들어옵니까? 그 마음이 결정하는 거지. 예수님 이름이 결정하고 부처님 이름이 결정하냐 이거죠. 그래서 우리들의 한의학은 종교와 명상과 우리들의 육체와 마음과 둘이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토불이 신토불이 하지만 우리는 신심불이다. 마음과 몸이 둘이 아니다. 이러한 학문을 하는 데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들이 공부하는 열두 가지 체질이라는 것은 열두 가지 마음에 해당하는데 열두 가지 마음 중에서도 이제 좀 곰곰이 분석해보면 엄지손가락으로는 수태음 폐경락, 수태음 폐경락 또 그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젠가 보여드렸죠. 대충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수태음 폐경락. 가슴에서 시작해서 엄지손가락으로 흘러가는 수태음 폐경락. 대체적으로 눈으로 한번 익혀두세요. 수태음 폐경락은 뭐냐? 이 엄지손가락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 폐경락이 여러분들의 무엇을 주관하느냐? 여러분들의 재물관계에 대한 계산을 주관합니다. 계산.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좀 튼튼하고 통통하고 여기는 고기배때기처럼 생긴 고기배때기처럼 생긴 어젤이 통통한 사람들은 계산이 밝고 재물운이 좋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폐암이 걸릴 확률도 많죠. 너무 실해도 안 되고 너무 허해도 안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비장경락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뭐 영어로는 spleen, 또 어떤 사람은 pancreas는 췌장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어쨌든 엄지발가락으로 흘러가는 경락이 있습니다. 엄지발가락으로 흘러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먹는 걸 탐하게 됩니다. 엄지발가락이 너무 발달된 사람은 살이 찌기가 쉽고 대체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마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했을 때도 언젠가 말씀드렸듯이 엄지발가락에 좌우 이 자리를 잘 따주면 이걸 만약에 왼쪽이라고 한다면 왼쪽이라고 한다면 이쪽으로 흐르는 게 비경락이거든요. 여기에는 은백혈, 요건 간경락의 대돈혈을 땅땅 따주면 체할 때 엄지손가락 따는 것보다 오백만 배 좋다고 제가 얘기했어요.
뭐 오백만 갖고 어휴 하세요? 오천만 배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비장관계는 주로 먹는 거하고 관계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식주하고 관계 있는 건 대체적으로 엄지손가락이 흘러가는데 비경락이 너무 실한 사람은요, 게을러요. 먹는 것만 탐하고 머리가 안 돌아가요. 골치 아파요. 폐경락이 너무 실한 사람은 돈 계산에 밝아요. 뭐든 이문에 밝아요. 허한 사람은 남한테 다 뜯기기나 하고, 이거 한 사람 밥맛이 떨어지고. 그래서 십이경락의 허실을 따지면 또 이십사 체질이 있다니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들의 감성의 경락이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제 강의 들은 사람들은 이 새끼손가락에 심장 경락이 흘러간다는 정도는 이제 귀가 아프게 들으셨겠죠. 여기는 심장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건 우리들의 신나는 마음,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 쾌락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쾌락적이지 마세요. 심장에 열을 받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위축되지 마세요. 심장이 위축됩니다. 그래서 관상동맥이 위축이 돼도 곤란해요. 그래서 얼굴이 그냥 뭐 이렇게 새까맣고 자꾸 피가 안 통하는 사람은 좀 웃는 게 약이 되겠지만 너무 깔깔거리고 웃다 보면요, 희기는 완한다, 희기는 늘어진다 그래서 심경락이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느 경락이 약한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열두 가지 경락을 한번 샅샅이 마지막으로 한 번씩 주마간산격이지 한번 봅시다. 수소음 심경락이 여러분들 이 심장하고 상관없이 새끼손가락하고 여러분들의 감성의 경락이 흘러간다니까요. 가슴에서 이 겨드랑이에서 시작해가지고 새끼손가락으로 흘러가는 수소음 심경락, 여러분들 몸이 찬 사람들은 새끼손가락을 강하게 자극해주면 몸이 더워집니다. 그래서 심장경락이 우리들의 엔진과 비슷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신경락. 이건 우리가 여기에는 콩팥이 아니라 족소음 신경락이라고 해서 첫날 밤 발바닥을 때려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족소음 신경락이 발달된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감성 리듬이 강하고 성적인 능력이 강합니다. 그리고 얼굴색도 약간 자줏빛이에요. 족소음 신경락을 강하게 자극시키려면 이게 오행상으로 수, 육기상으로 화라고 해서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자주 색깔이 인간의 성리듬을 가장 자극시킨다고 그랬어요. 오늘 애인하고 헤어지고 싶다. 절대로 자주빛 옷 입고 나가지 마세요. 더 흥분합니다. 오늘 우리 애인을 좀 흥분시키고 싶다. 자주빛 옷이 색채 심리학적으로 성 리듬하고 관계가 있다고 이미 그 우리나라는요 뭐라고 얘기하다가 서양학자가 이미 그렇다고 하면 믿어요. 근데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서 물속에 불이 있는 게 술이죠. 그렇죠? 그래서 족소음 신경력이 너무 위축이 돼가지고 약한 사람들은 약간 술이 약이 되지만, 아니 술 조그만 먹어도 얼굴이 벌건 사람들이 뭐하러 자꾸 술을 잡어요? 술하고 원수 졌어요? 술은 인류의 적 마셔서 없애자?
뭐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먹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족소음 신경락이 너무 발달이 돼도 안 되고 너무 위축이 돼도 안 됩니다. 감성 리듬의 변화가 심하게 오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그 유명한 수고름 심포경락인데 이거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름만 있고 형상은 없다. 유명무형이라. 이름만 있고 실제로는 눈으로 보이는 게 어차피 다 보이진 않지만 특히 심포라고 하는 경락은요, 우리들의 기억 저장 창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제가 가장 쇼크 먹는 이야기 중에 하나, 여러분들이 쇼킹하게 얘기 들은 거 하나, 여기를